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에 쌉가능입니다. 케이비오 다섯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케이비오 총 다섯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삼십일 승 영 무 이십사 패의 롯데 대 이십일 승 삼 무 삼십사 패의 한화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승리는 롯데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스트레일리가 직전 경기 고전하는 피칭을 펼치긴 했지만 앞선 경기들에서 연속 큐에스 피칭을 기록했었고 반면 한화 선발 김민우는 올 시즌 기복이 꾸준한 상황. 따라서 오늘 경기 선발 경쟁에서 롯데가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오늘 롯데 필승조는 운영에 전혀 문제가 없는 상황. 물론 한화 역시 필승조 운영에 문제가 없지만 최근 한화 필승조가 믿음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못했던 만큼 전반적인 마운드 경쟁은 롯데가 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마지막으로 올 시즌 전반으로 봐도 최근 경기들 한정으로 봐도 롯데 타선의 흐름, 힘, 집중력이 더 좋았었던 만큼 오늘 경기 승리는 롯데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롯데, 승, 핸디캡, 롯데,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이십오 승 일 무 삼십사 패의 키움 대 이십오 승 영 무 이십팔 패의 기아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승리는 키움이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일단 기아 앤더슨이 이 군에서 조정을 마쳤는데도 불구하고 이렇다 할 강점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반면 키움 선발 최원태는 올 시즌 확실한 반등 시즌을 보내고 있고 지난 기아전 두 차례 등판에서 모두 호투를 펼친 바 있다. 팔 이닝 무실점, 육 이닝 무실점 따라서 오늘 선발 경쟁에서 키움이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어제 키움 타선의 감이 좀 더 좋았고 현재 이정후, 러셀, 김혜성, 김휘집의 감이 나쁘지도 않은 상황인 만큼 오늘 경기 역시 키움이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키움, 승, 핸디캡, 키움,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삼십오 승 일 무 이십일 패 에스에스지 랜더스 대 이십이 승 이 무 삼십이 패 케이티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승리는 에스에스지가 기록할 전망이다. 물론 에스에스지 선발 박종훈의 피칭 기대치가 높진 않다. 다만 에스에스지 불펜에는 이로운, 문승원, 이건욱, 백승건 등 멀티이닝을 책임질 수 있는 선수가 충분하다. 특히 문승원은 최근 일곱 경기 무실점을 기록하고 있기도 하다. 오늘 배제성이 선발 등판하는 케이티 마운드와의 경쟁에서 에스에스지가 절대 밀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지난 주말 삼 연전 답답했던 에스에스지 타선이 두 자릿수 안타를 기록하며 홈강점을 드러냈고 하재훈, 김성현의 공백은 전혀 느껴지지 않기도 했다. 따라서 오늘 경기 역시 에스에스지가 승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에스에스지 랜더스, 승, 핸디캡, 에스에스지 랜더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삼십일 승 영 무 이십사 패 엔씨 대 이십팔 승 일 무 이십육 패 두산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두산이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물론 어제 엔씨 타선이 경기 막판 타격감을 끌어올리긴 했지만 두산 타선이 십사 안타 삼 홈런을 때려내준 만큼 오늘 타선 경쟁은 두산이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아직 주 초반 경기이기 때문에 두산 필승조 운영에 전혀 부담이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 선발 알칸타라의 피칭 흐름도 준수한 만큼 오늘 경기는 두산이 투타 우위를 점하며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두산, 승, 핸디캡, 두산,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삼십사 승 이 무 이십삼 패 엘지 대 이십오 승 영 무 삼십일 패 삼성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승리는 삼성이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물론 엘지 이상영이 전역전 퓨처스에서 흐름이 상당히 좋았고 어제 삼성 최채흥처럼 준수한 피칭을 펼쳐줄 가능성이 있긴 하다. 다만 삼성 선발 뷰캐넌은 손등 통증으로 인해 십일 일간 휴식을 취했고 엘지전 성적이 좋았던 만큼 선발 경쟁에서는 뷰캐넌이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오늘 삼성 필승 불펜 운영에 전혀 문제가 없는 상황인 만큼 전반적인 마운드 경쟁력도 삼성이 우세하다고 평가할 수 있다. 어제 두 팀 타선 모두 타격감이 좋지 않았던 만큼 오늘 경기는 마운드 기대치가 더 높은 삼성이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삼성, 승, 핸디캡, 삼성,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